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0월 26일 일요일 2차 판매입니다. 오늘 새벽에는 정말 날씨가 춥더라고요. 초겨울 날씨같이. 요즘 날씨에 감기 조심하시고요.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오늘은 저렴한 가격대로 2차를 오래간만에 해봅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1번부터 출발해 볼게요. 1번의 단엽입니다. 단엽. 나사지 좋은 예쁜 단엽이고요. 뿌리는 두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단엽. 뿌리는 두 가닥. 종자는 아주 좋은데 뿌리가 두 가닥입니다. 한 가닥이 더 있었더라면 좋았을 텐데 종자는 너무너무 좋습니다. 긴 뿌리 하나, 짧은 뿌리 하나. 1번에 단엽 한 촉이고요. 4에서 0.6, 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고요. 서쌍의 중투입니다. 서반 중투 같아요. 모촉을 보면은 얼룩얼룩하니 서반처럼 이렇게 들어있고요. 변이 단단한 변으로 아주 종자 좋습니다. 변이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단단한 변. 근데 모촉에 이렇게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두 입장에, 세 입장 중에 두 입장에 상처가 있고요. 신화만 보시고 키우셔도 될 것 같고요. 상처 있어도 배양하는 데는 지장 없습니다. 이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7에서 9, 0.7, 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온누리입니다. 요즘 금계, 단엽 금계 녹호로 정말 인기가 대단한 온누리죠. 그렇게 터져버리면 대박 중에 대박인데, 이 온누리를 모촉만 상처 있는 걸 보고 가져왔는데, 신화에도 조금 상처가 있네요. 이걸 못 봤어요. 온누리, 약간 세엽성의 온누리입니다. 상처 이거 잘 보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두 촉이고요. 이 한 입장에 있는 거는 모촉이라 없다 생각하시고, 이거 약품 처리만 잘하면은 다음 때는 이런 상처 없이 나옵니다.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3번에 온누리 두 촉이고요. 잎폭이 0.5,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종자가 너무 좋은 종자고요. 극황 중투. 이게 막 단단한 변의 극황 중투였는데 뒷대 한쪽 남겨놓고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지금 현재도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거는 정말 좋은 개체예요. 제가 전진촉 세 촉을 판매했던 난초고요. 고가에 판매했던 난초입니다. 색감도 좋고 변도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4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7에서 11, 0.6, 7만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지존이고요. 복색화, 중투 복색화 지존 세 촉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중투 복색화 지존 세 촉, 종자하시기 바랍니다. 태흑선하고 지존하고는 또 꽃이 다르니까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저렴하게 올렸습니다. 5번에 지존 세 촉이고요. 12에서 0.5, 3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중투고요. 설백에 가까운 중투입니다. 종자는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중투 두 촉입니다. 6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10에서 15, 0.6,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포곡사피고요. 짤막한 포곡사피, 종자는 아주 좋아요. 모쪽에 가운데 한 입장에 약간의 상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단한 변의 포곡사피, 7번에 단단한 변의 포곡사피 두 촉입니다. 8에서 0.6, 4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중투 호고요. 이거는 금계녹호에서 나오는 개체인데 이렇게 분주를 해서 신화를 받은 거라 이렇게 나왔습니다. 종자는 아주 좋아요. 이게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금계 녹호로 가는 개체입니다. 거기에서 분주를 한 거고요. 종자 너무너무 좋습니다. 호는 다들 아주 시원스럽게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요. 발성도 있고 막 그렇죠.
이거는 호가 잘 들은 거는 뒷대입니다. 5촉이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8번에 3반 후 2촉이고요. 15에서 0.7, 5만원입니다. 9번은 3반 소심입니다. 3반 소심. 3반 소심, 3반이 아주 잘 들어있는 소심입니다. 종자 아주 좋고요. 세 촉입니다. 3반 소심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래도 2회품입니다. 3반아 물리기도 힘드는데 정말 3반이 정말 잘 들어있는 3반 소심. 9번에 3반 소심 3쪽이고요. 10에서 0.5, 3만원입니다. 10번은 2회품입니다. 제가 2종 올렸고요. 이거 한쪽은 따로따로예요. 소호반입니다. 이 한쪽은 소호반문이 얼룩얼룩하니 잘 들어있죠. 소호반 두 쪽이고요. 이쪽은 3반입니다. 3반도 아주 잘 들어있어요. 3반도 이렇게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3반 아주 잘 들어있어요. 이렇게 입장마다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것도 소반 무늬도 아주 잘 들어있고, 10번에 소반 두 촉이고요. 3반 한 촉, 3반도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어요. 초보자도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개체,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10번에 2종입니다. 소반 두 촉, 3반 한 촉, 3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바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릴게요. 1번이 멋진 종자 단엽입니다. 단엽. 종자는 아주 좋은데 뿌리가 두 가닥입니다. 이렇게 뿌리가 두 가닥 있고요. 단엽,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뿌리는 이렇게 두 가닥. 1번에 단엽입니다. 단엽. 한쪽에 뿌리는 두 가닥 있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0.6, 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중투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서성의 중투.
이건 모축이고요. 모축에도 서반식으로 남아 있습니다. 근데 모축에 지금 이렇게 조금 상처가 있고요. 신화는 아주 좋습니다. 변이 단단한 변에 완전 후육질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6가닥, 7가닥이네요. 뿌리 7가닥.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후육질의 중투. 서성의 중투입니다. 2번의 중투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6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온누리인데요. 온누리인데 조금 상처가 있습니다. 상처를 제가 못 보고 가져와 가지고 원가 그대로 올리고요. 그래도 명색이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이 약품 처리만 잘하면은 다음 때는 신화에 상처 없이 나옵니다. 뿌리는 두 쪽에 한 입장은 그냥 없다 생각하시고 신화팜 두 촉입니다. 뿌리는 5, 6가닥 있네요. 위에도 뿌리입니다. 이렇게 6가닥. 뿌리는 개수에 맞춰서 딱 뿌리는 8가닥. 온누리입니다. 온누리 정말 멋진 종자죠. 두 촉입니다. 이 폭이 0.5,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극황중투를 제가 뒷대 남겨놨다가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은 중투입니다. 이거는 변이 완전 후육질에다 극황중투 고가에 판매했던 난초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종자는 너무너무 좋아요. 단단한 변이 지금 현재도 단단합니다. 4번에 중투고요. 중투 두 촉입니다. 종자가 너무 좋은 중투고요. 이 폭이 0.6, 7만원입니다. 5번은 지존입니다. 중투 소심, 중투 복색화 지존. 세 쪽이고요. 세 쪽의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지존 종자 하시기 바랍니다. 지존은 중투 복색화죠. 세 촉 3만원이고요. 6번입니다. 6번도 중투인데요. 중투.
뿌리도 좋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은 편이고요. 중투 두 촉입니다. 6번에 중투 두 촉이고요. 잎폭이 0.6, 6만원입니다. 7번입니다. 7번은 포곡사피고요. 이 한 잎장이, 가운데 한 잎장이 약간 상처가 있습니다. 포곡사피. 종자는 아주 좋아요. 짤막한 변에 포곡사피. 뿌리도 괜찮고요. 뿌리도 7, 8가닥 됩니다. 포곡사피. 짤막한 변의 포곡사피입니다. 7번에 포곡사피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6, 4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3반 호고요. 3반 호. 이게 금계로 가는 개체인데 이게 모촉입니다. 이게 모촉이고 이건 신하고 3반 호로 나왔고요. 뿌리는 6가닥입니다. 여기도 뿌리 있죠. 이렇게 밑에 5가닥, 위에 하나 6가닥. 종자는 아주 좋아요. 8번에 3반 호 두 촉이고요. 이 폭이 0.7, 5만원입니다. 9번입니다. 9번은 3반 소심이고요. 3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소심입니다. 신화 올라올 때 지금도 3반 무늬는 약하게 남아있어요. 신화 올라올 때 3반 무늬 예쁘게 올라와서 소멸되는 개체고요. 꽃이 정말 좋습니다. 세 촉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9번에 3반 소심입니다. 세 촉. 전면으로 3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 세 촉입니다. 이 폭이 0.5, 3만원입니다. 10번입니다. 10번은 2종으로 올렸고요. 이게 소호반입니다. 소반. 무늬는 얼룩얼룩하니 아주 잘 들어있어요. 소반. 모쪽에도 무늬, 모쪽 이렇게 한 입장에도 무늬 들어있죠. 소반 두 촉에다가 뿌리는 6가닥, 뿌리 7가닥이네요. 소호반 두 촉에 뿌리 7가닥이고요. 10번에는 2종이에요. 그리고 3반입니다. 3반 무늬는 아주 좋습니다. 3반.
잎장마다 산반무늬 다 잘 들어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기부 쪽에 서반무늬도 들어있고요. 이거는 제가 잎길이와 폭을 생략했습니다. 이거는 잎길이는 한 12, 3cm 될 것 같고요. 이 폭은 0.5고 산반은 13, 4cm 될 것 같고요. 이 폭은 0.67 됩니다. 이렇게 해서 2종에 3만원입니다. 10번에 서반 2촉, 산반 1촉 해서 뿌리는 아주 좋고요. 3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